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부통령입니다. 오늘은 우미린 클래스 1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미린 클래스 1. 딱 지도를 보시다시피 검단 신도시 보일 거예요. 검단 신도시 인천이라는 거죠. 인천은 광역시다. 여러분들 그걸 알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천은 광역시다다. 인천은 광역시이기 때문에 뭐 지하철이 있겠죠. 뭐 수도권 뭐 지하철이 있겠죠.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뭐 여러분들이 이게 필요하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인천에 사실 분들이 청약을 넣겠죠. 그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정말로 건설 중인가, 뭐 그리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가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 그런다고 가정을 한다면 뭐 대략적으로 379m 정도, 뭐 걸음으로는 591걸음 뭐 그 정도 나온다 뭐 그런 얘기겠죠. 그래서 정말로 지어지냐? 그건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거예요. 공사가 하고 있냐? 여러분 보셔야 되는 거죠. 자, 뭐 그런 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중요한 건 무엇이다? 인천광역시 나왔다는 거예요. 인천 검단 신도시 우미린 클래스가 나왔다는 거예요. 클래스 1이 나왔다. 그럼 얼마에 나왔냐? 840에서 4억 7,590만 원에 나왔다는 거예요. 뭐 그보다 더 싼 것도 있죠. 그러면 그게 얼마냐? 4.9에 나왔다는 거죠. 2022년에 4.9에 나왔다. 여기 위치에 나와 있다는 거죠. 그럼 광역시에 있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 있을 수 있는 데 있다. 예, 그게 전부 다인 거죠. 그게 전부 다예요. 자, 그럼 다른 거 볼까요? 뭐 이런 식으로 표시해 놓은 거 있죠. 뭐 1호선 연장이라고 막 이런 식으로 표시해 놓은 거. 그러면 그 전에 1단계에 있는 거 볼게요. 검단 신도시 우미린 더 퍼스트가 있었다는 거예요. 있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때 어떤 분양가 어떤 책정을 가서 보니까 2018년도에 가서 보니까 840에서 얼마에 나왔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840에서 기준층에서 4억 1,680만원, 4억 1,680만원, 2018년도에 그게 5.2였죠. 이게 2018년도 12월 27일이죠. 뭐 2019년도 넘어가면 이게 5.2가 대략적으로 뭐 한 4.8이나 뭐 4.9 정도 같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5점 초반에서 뭐 4점 후반대 뭐 이거 나와 있다 보시면 되는 거죠. 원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한 4년 정도 지나서 이제 분양을 해줬는데 어떻게 분양을 해줬다? 4.9에 분양해줬다. 이게 전부 다죠. 결론은 이게 전부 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분양을 해준 거다? 라는 걸 여러분들 보신다면 뭐 그런 거예요. 자, 이런 거죠. 광역시표가 있다는 거예요. 광역시표가 있는데 광역시표가 어떻게 나와 있다? 여기 보시다시피 광역시표 여기 보이시죠? 광역시표가 어떻게 나와 있다? 6으로 나와 있다는 거죠. 6으로 나와 있다는 게 보이죠. 6으로 나와 있더라는 거예요. 6으로 나와 있다는 건 무엇이다? 6 이하로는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6에 안 있고 4에 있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이 지역은 기 빠진 동네다라는 거죠. 빠진 동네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동네는 빠진 동네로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거죠. 그런데 여기 신설되면 그런 거죠.
4점대로 나오기가 힘드는 거예요. 여기 있는 동네는 좀 더 비싸죠. 왜냐면 땅값이 비싸지는 거고 교통 편의시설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결론 놓고 보자면 이런 거예요. 보세요. 어떻게 나와 있다? 4점대로 나와 있다는 거죠. 4점 후반대 나와 있는 거예요. 후반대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거예요? 지 자리대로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지 자리대로. 근데 그 지 자리가 무엇이냐면 여기 없는 곳이요. 역세권이 아닌 동네에 지 자리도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공사를 하고 있다. 이게 진짜 공사하고 있는 거 여러분 딱 보신다. 그런데 여기 4로 나왔다 라면 여기 있다는 걸 가정하에서 저평가란 거죠. 여기 있다는 걸 하면 저평가로 나온 거예요. 분양가 잘못 책정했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겠죠? 근데 여기 있다고 가정하면 분양가 잘못 책정한 거죠. 근데 여기 없다고 하면 그냥 자기 자리대로 나온 거예요. 이거 중요한 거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건 무엇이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거예요. 어쨌든 저쨌든 무엇이다? 4점대로 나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많은 사람 떠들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가 어쩝니다. 부동산 시장이 뭐 거품입니다. 인구가 줄었다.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 아파트 1억에 분양해 준다고 칠게요. 이 아파트가 지금 분양이 7천만 원에 분양을 해준다고요. 그럼 이 아파트 미분양 나야 되겠네요. 7천만 원에 분양해줘도 여러분들 말도 안 되죠. 7천만 원 미분양이 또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말이 안 되고 나도 말이 안 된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죠? 서울에서 정규직 하고 있고, 그런 거죠. 한총련, 민총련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연봉이 그냥 7천만 원 넘는데 어떻게 미분양이 있어? 그러면 이제, 그러면 2억 7천 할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아니, 남자하고 여자랑 둘이 결혼하면 그러잖아요. 말이 안 되죠. 똑같이 금융노조에 가입돼 있는 애들이 둘이 결혼했어요. 그럼 1억 7천. 말이 안 되죠. 그럼 2억 7천은 어떨까요? 아니, 1년 돈을 모아서 하면 2억 7천 되겠죠. 한 결혼 5년차 되겠죠. 3억 7천, 4억 7천 그러다 보면 대충 4억 7천에서 계산이 나더라. 왜? 비역세권이니까. 그런 거예요. 비역세권이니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또 그런 데가 더. 그런데 여기는 어쩐다? 여기 앞으로 생길 거다 하면 어쩐다는 거죠? 그러면 저평가란 거예요. 그런 거겠죠? 생긴다 해놓고 안 지어주면 그럼 자기 자리인 거고 그런 거예요. 그럼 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경제가 어떻게 될까 저쪽에 될까 뭐 어떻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경제를 발전할 거니까 그런 거잖아요. 지금 뭐랑 똑같냐면 이런 거예요. 바보들이 막 모여서 막 어떻게 아반떼가 3천만 원이냐라고 말할 거예요. 3천만 원, 아반떼가 3천만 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 거죠. 3만 달러 때 3천만 원 할 거예요. 그럼 2만 달러에 2천만 원이겠죠. 그러면 대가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게 초등학교 교육만 받았으면 대충 알아요. 초등학생도. 그러면 대한민국이 4만 달러로 들어간다. 1인당 소득이 한 400, 400씩 받는다.
대략적으로 그냥 정규직에 들어갔다 그럼 5, 400이 들어간다라고 가정한다면 아반떼의 가격은 얼마다? 4천만 원이라는 거죠. 너무 쉬운 거예요. 자, 1만 달러 때 대한민국의 코스피가 1000이었다. 2만 달러 때 대한민국 코스피가 2000이었다. 3만 달러니까 3000이었다. 그럼 4만 달러는 얼마다? 4천이란 거죠. 그러니까 기본 공식이에요. 기본 공식. 그러면 공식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면 돼요. 자, 뭐 이렇게 있다고. 여기 공터가 있어. 이런 식으로 공터가 있어. 이제 여기서 뭐 공터가 있다고 칠게요. 뭐 이쪽에 공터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게 10년 후에 분양을 해준다. 근데 10년 후가 됐을 때 대한민국 43,000이다 한다면 지금부터 GDP가 35% 정도 오른다라고 가정했을 때, 가정한다면 지금은 분양가가 4억 5억이라 잡게요. 5억이라고 했을 때 계산이 편하도록. 그러면 이 분양가는 얼마에 책정되어야 되냐 하면 5억 곱하기 1.35를 하는 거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얼마가 나오죠? 어려우니까 4% 해갖고 7억이죠. 그럼 여기 분양가 7억인 거죠. 그런데 뭐 좀 올렸으니까 6억 8천 잡으면 되겠네요. 여기 분양가 6억 8천이죠. 그런데 이건 4점으로 잡았을 때죠. 근데 여기 생겼다. 그리고 대한민국 43,000이다. 그럼 뿜뿜뿜 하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 4점을 잡았는데 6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4점에서 한 5.8까지 올라간다. 4.9에서 5.8 곱하기 20% 정도 하면 되겠죠. 20%, 30%, 30%, 통 크게 잡으면 30%, 적게 잡으면 20%, 20%만 더 올릴게요. 그러면 6억 8천 곱하기 1.2 치면 7억 잡고 7억 곱하면 7, 7, 14, 8억 4천, 8억 4천에서 뒷공지 빼버리면 대략적으로 8억 1200, 8억 1200이죠, 분양가. 대한민국 4만 3천일 때 이 지역이 역세권이 생긴다 했을 때 분양가는 8억 1200이란 거죠. 8억 1200이다. 그러면 여기 있는 아파트가 준공하고 뭐하고 이 아파트가 만약에 이게 5년 차 됐을 때 들어간다. 그러면 이 아파트를 8억 얼마에 쳐야 되니까 이 아파트를 얼마에 올려야 되겠어요? 9억 올려야 되겠죠. 9억으로. 그런 거죠. 그러면 말이 안 돼요. 어떻게 9억이에요? 이 아파트 어떻게 9억이 될 수 있어요? 하죠. 그러면 모든 광역시가 어떻게 돼 있다? 대한민국 43,000달러를 돌파한다 라고 하면 모든 광역시 분양가는 어디로 올라간다? 7억으로 올라가요. 기본 7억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한 8억 정도대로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5억 8천 하던 것들이 대한민국 43,000달러를 돌파하면 그때는 이제 한 2억 정도 올라가서 7억 8천 정도 분양가. 그래서 좀 좋은 건 8억 몇천 정도 나오는 거죠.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아파트를 어디까지 건설을 뛰어 올려야 한다? 9억 정도까지 뛰어 올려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팔면 그때 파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또 시간 돼서 이런 거예요. 대한민국 경제가 발전하고 나서 또 항상 어떻게 이 정부가 들어서서 부동산이 올랐다. 부동산이 이렇게 이 정부의 정책이 잘못했다. 그게 아니라 그냥 소득이 100만 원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남녀 둘이 올라가면 200만, 250만 원 정도 올라가죠. 250만 원인데 그거를 대출로 이렇게 하면 얼마 끌어다 3억 5천 정도 끌어다 또 쓰는 거예요. 지금에 또 3억 5천 더 끌어 쓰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본 공식 안에서 모든 게 다 움직이는 거죠. 자, 오늘 결론은 무엇이다? 그냥 지 자체적으로 나와 있다.
지 위치도 나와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